샬롬, 우리 속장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어, 이제 칠월 마지막 우리 속회 공과 영상으로 교육하고 또 이제 전반기 속회 모임은 이제 마치고 팔월 한 달 쉬고 구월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속회 모임을 우리 꼭 우리 속장분들은 칠월 마지막, 마지막으로 한번 좀 꼭 모여주시고요. 그리고 팔월 한 달 방학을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시 복음 앞에 첫 번째 시간, 이제 우리가 이번 주가 세 번째 이제 주간이 되겠는데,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귀한 말씀들을 나눠왔습니다. 위기의 때에 교회가 다시 붙잡아야 될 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복음 앞에라고 하는 말씀 시리즈를 통해서 계속 은혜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오직 은혜, 성경 말씀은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제 속회 속도원들과 같이 읽으시고요. 오직 은혜라고 하는 이 주제, 사실 십육 세기 로마 카톨릭은 상당히 부패해 있었고 타락해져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벗어난 교회였고요. 뭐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나 또 많은 성도들조차도 성경에 근거한 믿음을 갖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교회가 부패할 수밖에 없었죠. 그 상황에서 이제 마틴 루터를 비롯한 종교개혁자들이 이제 다섯 가지의 순수 복음을 붙들고 종교개혁의 시작을 알립니다. 그 다섯 가지 복음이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영광. 순수 복음이죠. 우리가 이 다섯 가지 복음을 붙잡고 나아갈 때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건강해진다라고 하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오늘 이제 오직 은혜라고 하는 이 부분, 첫 번째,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맞죠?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나타난 구원과 영생과 천국은 거기에 사실 일 퍼센트도 나의 노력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선택하신 것도, 나를 교회에 부르신 것도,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게 하신 것도, 그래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뭘 잘하면 구원받고 뭘 좀 소홀히 하고 잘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 아, 잘못된 겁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또 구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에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죠. 어쨌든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 두 번째, 구원의 은혜에 대한 두 가지 질문입니다. 그 질문을 우리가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했을 때 두 가지 질문이 생겨요. 하나는 뭐냐면, 그러면 구원을 우리가 공짜로 받았기 때문에 구원은 값싼 선물인가? 그렇습니까? 내가 거저 받았으니까, 구원을 거저 받았으니 구원은 값싼 걸 있을까요? 아니죠. 값비싼 대가를 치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맞바꾼 엄청난 대가가 바로 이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입니다. 절대 구원을 값싼 구원 취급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우리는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구원받지 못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불공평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은혜와 공평의 단어는 차이가 있습니다. 은혜는 전적으로 주는 사람 마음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구원의 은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마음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면 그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절대 구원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의 선물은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오직 은혜라고 하는 이 복음을 붙잡고 믿음 생활해야 우리는 믿음의 길을 제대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자, 우리 이제 오직 은혜에 관한 말씀, 이 말씀을 우리 한번 속도원들과 적용하면서 함께 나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언제 이런 확신을 갖게 되었나요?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한 질문 아멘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이미 받았어요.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가 좀 어떤 죄를 짓고 뭔가 실수하고 넘어졌다고 구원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 되신 그분을 믿을 때에 구원을 받습니다. 이 확신을 절대 우리는 가지고 믿음 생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의 공로 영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 백 퍼센트라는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하기 위해서 내가 내려놓아야 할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보통 우리가 뭐 나의 공로를 끼워 넣기 위해서 그래야 내가 구원받는다고 착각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나의 어떤 의지, 나의 노력. 우리는 예전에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곤 했습니다. 그 부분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건 은혜의 결과죠. 은혜의 감사함에 오늘 나타난 그런 헌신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하고 은혜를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자, 몇 가지 교회 소식 나누도록 합니다. 아, 이제 우리 교회 학교 여름 수련회, 청년부 수련회 하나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끝까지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속장, 부속장 수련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구월 일일, 이일 금토요일입니다. 아, 이제 대부도 엔케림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어, 이제 속장, 부속장 수련회를 야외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시간 비워두시고요. 어, 이 속장, 부속장 수련회를 위해서 그 준비 모임으로 팔월 육일, 팔월 첫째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바로 우리 속장, 부속장 함께 이제 모임을 잠깐 갖습니다. 또 지역별로 주어지는 미션도 있고 속회별로 또 주어지는 미션도 있으니까 꼭 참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팔월 한 달 동안 우리 속회 모임은 방학을 하고요. 어, 이제 구월 달 우리 속장 보속장 수련회 이후에 새롭게 속회 모임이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월 한 달 또 주일 오후 예배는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또 더위도 있고, 어, 그래서 어쨌든 뭐 주일 오후 예배 후에 이제 소그룹 모임도 가지시고요. 어, 선교회 속별 모임도 가지시고 친교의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속장 공과 영상교육에 함께 하신 우리 속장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샬롬.